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곰석입니다. 네, AF 아프리카 프릭스 2021년 롤드컵 진출 경우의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좀 애정을 가지고 있는 팀인데 경기력이 조금 왔다 갔다 그냥 팀 자체가 주사위인 팀이 돼버렸어요. 그냥 좀 암울하긴 하지만 자, 오늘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위를 했을 땐 당연히 직행이고요. 그냥 2, 3위를 했을 때 무조건 경우의 수를 따져야 됩니다. 그리고 2, 3, 4위를 했을 때는 선발전 진출은 확정인데 5위를 기록했을 때는 농심 리브가 6위를 하게 됐을 때만 선발전 진출이 되고 나머지 탈락입니다. 6위 했을 때는 그냥 올해가 끝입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경우수가 리브 샌드박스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리브 샌드박스보다 살짝 더 유리한 게 리브 샌드박스는 정규시즌 1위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예, 아프리카 프릭스는 1위는 안 되나요? 아, KT한테 맞아가지고 1위는 안 되구나. 네네네. 그래서 아무튼간에 아프리카보다 아무튼 성적이 더, 지금 성적이 훨씬 좋으니까 확률이 더 높죠. 롤드컵 바라보기에 너무나 힘든 시기입니다. 이 선발전에서 좀 쇼부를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프리카랑 리브 모두 최근 기량이 올라온 만큼 충분히 가능성은 있지만 누가 그냥 경쟁팀인 리브 샌드박스라고 봐야 될 정도로 그냥 리브 샌드박스를 잘 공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프리카 프릭스의 최상 시나리오 2시드 직행입니다. T1이 우승을 해야 돼요. 그냥 T1을 응원해야 될 상황입니다. T1 우승, 그리고 2위 아프리카 프릭스가 기록을 하고 농심 리브가 3, 4위를 나란히 가져가고 더듬어서 죄송해요. 젠지랑 담원이 5, 6위를 기록해야 됩니다. 젠지랑 담원이 5, 6위, 젠지는 모르겠는데 담원이 6위를 기록할 가능성이 상당히 적어서, 왜냐면 정규시즌 최소 5위 이상은 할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네. T1이 우승 못할 시에는 상당히 불안해집니다. 리브 샌드박스랑 똑같아요. 그냥 농심이나 리브나 비슷해요, 다. 농심 아프리카가 우승을 해야 되고 T1이 아프리카 2등을 하는 경우의 수, 이렇게 됐을 때는 딱 3시드로 진출이 가능하긴 합니다. T1이 2시드로 가게 되고 3시드로 진출을 가능한데 이것도 그룹 스테이지를 가냐 못 가냐 차이기 때문에 은근 의미가 달라요. 네. 선발전 최종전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최종전을 치르게 되면 일단은 떨어졌을 때 3, 4일 뒤에 출국을 해야 되거든요. 바로 롤드컵 중국으로 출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리스크가 커요. 3등 아프리카의 최상 시나리오를 살펴볼게요. 담원기아가 1, 2등을 해야 되고 농심이랑 리브가 여기 1, 2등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면서 5위를 둘이 나눠 가져야 돼요. 그리고 아프리카 3등, T1이 4등, 그리고 젠지가 6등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냥 리브, 농심, 아프리카 경우의 수는 진짜 치열할 것 같고요. 솔직히 말해서 리브 샌드박스 좋아하는 팀들이나 아프리카 프릭스 좋아하는 팀들은 다 약간 겹칠 거예요. 팀 성향이 은근 비슷하면서 달라가지고 미묘하게 닮았어요. 그래서 아무튼 아프리카 프릭스 한번 저는 응원해보고 싶고요. 다음 이제 영상에서는 제가 커뮤니티에 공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튜버 곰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